열심히 해줄까? 뭐야 시그마 뭐야 이거. 에휴, 저기가 에코라니. 개사기.
맥이 좀 쏘는데? 아이고, 벽에 못 붙였네.
어 쉣.
와, 저걸 공중에서 맞췄네.
오, 에코 잘한다. 에임이 좋아. 솜브라라니. 뭐 있냐 거기 근데?
맥이 존나 수상해. 일단 맥 재웠거든?
그러게.
이 새끼들 존나 수상해 지금 쏘는 게.
그러게.
야, 겐지 어그로 개지렸다. 좋았다.
아, 근데 힐 개잘 들어왔다 방금. 어떻게 다 맞췄냐? 2층에 있어.
우리 누구 죽는 소리가 났었는데. 파란가?
마우가 소리 났네.
응, 마오가요. 1층에 있어. 아, 이거 굳이 왜 올라갔지?
공 채우러. 파라가 있어 우리가?
응, 우리 파라 있어.
오?
서열 정리 오지.
어? 이거는 어우, 저거 에코가 너무 잘하는데? 빨리 공을 채워서 용검을 가야 되는데 그지?
아니, 굳이 2층을 왜 가는 거야? 화물 밀으면 되는데, 원숭아. 쟤네가 압박하는 것도 아니고. 아니, 원숭이 새끼야!
진짜 짐승이
아! 아, 왜 올라가는 거야? 화물 밀면 되는데. 어? 엉덩이 안 맞아. 야, 일로 오면 어떡해, 임마.
죽여줄게.
에코 잡은 거야? 아, 이거 죽냐?
와, 이거 맥크리 필인데. 와, 야, 이거 안 배워지네. 바꿔야겠다. 이거 배워지질 않네.
의무가 나를 부른다. 모든 군인에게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.
쫄면 되나 이거?
어, 살았다.
내가 뒤로 돌아서 어그로 끌어.
야, 메르시 잡아! 그렇지. 야, 나를 버리네 이제. 덤비네, 날 버려.
2층에 캐서디.
에이, 힐이 안 된다 우리 팀.
아니,
아니 이게 뭘 하려고 하는 거야. 유도가 이상해.
에코 어딨냐? 너한테 오지 않을까? 어. 아.
아, 탱커 새끼들 진짜 씨발. 아, 66 안 만드냐? 족같네 진짜.
66대잖아? 쟤네가 2명, 저런 애가 2명.
게임이 이렇게 무기력하게 치진 않을 것 같은데. 이 새끼들 씨발 핵이야 뭐야.
아나를 변신해. 아, 아나 필인데.
아, 이거 왜 안 맞냐.
목표를 포착했다.
나와봐, 나와봐.
석양이 친다.
아, 못 찍었다. 아, 못 찍었다 씨발.
나이스, 이거지.
앞으로 나오시지.
와, 다들 그냥 에임이 개컹스하네.
적을 공격에서
바로 앞에 있는 건 또 못 때리네.
예.
나오르는데 좀 낫군.
고맙다. 나노 덕분에 밀었다 이거.
네가 거기 포지션을 잘한 거지.
난 항상 잘했어. <laughs> 여기 또 올라왔다.
저 새끼 씨발 쏘는 게 이상해.
좀 낫군.
에코도 이상하고. 다 맞춰.
오케이, 잡았다.
내게 기회를 줬어.
게이드.
넌 그걸 걷어찼고.
야, 살렸잖아. 수면 빠짐. 오케이. 오케이. 뽕! 오케이. 오케이! 어, 음파 꽂혔는데 거기? 야, 젠야타 안 내가 밀어? 아유, 씨, 젠야타가 왜 위로 올라갔을까? 잘하네, 쟤. 젠야타 그냥 밀면 되잖아, 야타야.
누구든 밀어 그냥.
와서.
아니 그럼 아예 앞에 가서 도와주던가 씨. 뭐야 입구막도 아니고. 시그마. 시그마 필. 그렇지.
갱 때리지? 캐리. 예.
시그마 쏙 골라 먹어버리게.
시크하게. <laughs> 오.
아 이거 잡으려고 한 거였어?
나머지 얻어 걸렸네.